먼저 김영기 회장님께서 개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글로벌 로타리 E클럽 회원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창립하고 오늘 첫 그 워크숍 및 이정우 총재님 공식 방문을 어, 시행하는데 저희 로타리 클럽 창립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 로타리 클럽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 거다, 이런 거를 제가 간략히 좀 강연을 하고요. 분들, 직업 특성상 일반적인 로타리 모임 방식에 참여가 어려운 분들, 퇴직 등의 이유로 경제적 부담 없이 봉사활동에 참여할 분들을 회원으로 영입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창립 멤버 소개입니다. 창립 멤버는 총 사십 명으로 창립을 가졌고 칠월 이십칠일 창립총회를 마쳤고 글로벌 로타리 E클럽으로 방침이 정해져서 저희도 그거를 따르게 됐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시흥 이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에서 저희 클럽은 백 번째 탄생 클럽입니다. 글로벌 로타리 E클럽은 삼육구공 지구 내 두 번째 E클럽이 탄생하였습니다. 그 탄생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두며 금년 구월 이십구일 베트남 볼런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 삼월경에는 네팔 볼런투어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는 우리 이제 무엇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저도 이제 가실 때 제 거 뭐 한 이백, 뭐 이백 불 참조합니다. 이렇게 하면 거기 이름이 직접 붙고요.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백 번째 클럽으로 백 년 이상 지속될 것이며 또 백 명 이상 넘는 치어스 클럽이 되겠다. 저는 이상으로 강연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삼 일 시카고의 한 사무실에 모인 폴 해리스와 세 명의 친구들에 의해 로타리가 시작되었다. 인도주의 프로그램을 통해 세계 평화와 이해를
동영상은 그 함축대로 아주 그 다 표현을 했, 했지만 그 깊이 있는 것을 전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고 저, 제가 오늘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 같이 로타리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공부한다고 생각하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어, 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어, 저, 로타리를 탄생시켰습니다. 로타리의 목적은 어, 제일 모토는 초아의 봉사입니다. 이 대인은 무조건 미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대인은 기부금은 의무는 아니죠. 근데 로타리 회원, 회원으로서 자기
그 교육 받은 것 중에서 제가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내는 한 달에 삼만 원 회비 가지고 알아이 회비, 지구 회비, 잡지 구독료, 이거는 삼 대 의무라고 그래요. 그것만 해도 아까 말씀드렸던 어, 소아마비 퇴치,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세계적으로 일을 하는 거 이미 다 하고 있습니다. 이미 봉사를 그것만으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자긍심을 가지고 출석하고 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친목 나누면서 이야기 나누고 하면 이미 봉사 대열에 여러분은 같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으로 우리 그 워크샵 교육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우리 총재님 예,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부터 글로벌 로타리 클럽 총지 공식 방문 클럽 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용기 회장님께서 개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글로벌 로타리 E클럽 총재 공식 방문 클럽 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김영곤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회장 정상곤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클럽관리 김춘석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관리위원장 김철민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봉사관리위원장 이대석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재단관리 김현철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 우리 회원님들 뵙게 돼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날 첫 로타리 클럽 발기 모임을 가졌습니다.
로타리 클럽이 없는 나라는 저희 클럽, 저희 돈을 갖다 다 줬을 뿐이었거든요.
예, 예. Inbound 하나 주면 outbound 하나 가져가고 꼭 그래요. 그런 정도가 아마 예, 특화돼서 지금 진행이 되곤 해요. 그래서
우리 삼육공 지구에는 총재님까지 승인이 다 났는데 네팔에 있는 삼이구이 지구 총재실에서
예. 예, 거기서 안 되는 경우도
이제 공식 방문 협의회를 박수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지금 이제 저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이정우 총재님하고 우리 저기 이지혁 대표님하고 총재 특별 대표님 모시고 앞으로 어, 나오시겠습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글로벌 로타리 E클럽 총지 공식 방문 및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김용기 회장님께서 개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글로벌 로타리 E클럽 총재 공식 방문 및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우측에 있는 태극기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한 경례.
바로 다음은 포에 테스트 및 로타리 강령이 있겠습니다. 어, 포에 테스트는 차기 회장님인 정상근님께서 해주시고 로타리 강령은 어, 루치아 김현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가지 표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하나, 진실한가? 둘, 모두에게 공평한가? 셋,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넷, 모두에게 유익한가?
로타리 목적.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활동의 기초로 발전시키고 증진하는 것으로 특히 다음을 불독는 데 있다. 첫째, 봉사의 기회를 마련하기 위하여 교우의 범위를 넓힌다. 둘째, 사업과 전문 직업의 도덕적 수준을 높이고 모든 유익한 직업 진가를 인식하며 로타리안 각자는 직업을 통하여 사회에 봉사할 수 있도록 직업의 품위를 높인다. 셋째, 로타리안 각자의 개인 생활이나 사업 및 사회생활에 봉사의 이상을 실천한다. 넷째, 봉사의 이상으로 결합된 사업인과 전문 직업인들은 세계적인 우위를 통하여 국제 간의 이해와 친선과 평화를 증진한다.
네, 다음은 김용기 회장님께서 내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삼육구공 지구 송림 이정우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시흥 이지역 대표 시면 정연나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총재 특별대표 모아 김영곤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추슈 박안규 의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글로벌 로타리 E클럽 회원님들 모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용기 회장님의 인사 말씀 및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글로벌 로타리 클럽 이 로타리 클럽이 창립한 지 두, 두 달도 되지 않아서 총재 공식 방문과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클럽 알아이 가입 승인일은 구월 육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날이 이제부터 우리 클럽의 생일입니다. 이제부터는 정식적인 로타리 클럽으로 당당하게 봉사에 임할 것입니다. 총재 공식 방문과 워크숍이 로타리 안으로 보람되길 바라며 즐거운 여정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그 신입회원 선서가 있습니다.
선서. 본인은 글로벌 로타리 E클럽에 입회함에 있어 국제 로타리 정관과 클럽 세칙을 준수하며 숭고한 로타리 봉사 이념으로 지역 봉사 대열에 앞장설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 국제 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글로벌 로타리 E클럽 신입회원 홍연.
이선영.
회원패 어, 조은홍연 귀하는 본클럽 회원으로서 국제로타리 승인을 얻어 정관과 세척과 세칙 정해진 권리와 의무를 다해야 할 회원이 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글로벌 로타리 E클럽 회장 소산 김용기. 회원패 제이 이선영 위한 회원 다음과 같습니다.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 그 다음에 그거 하나는 제가 달아드릴게요.
네, 두 분께서 빠지 전달식을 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원패 천상 박진영 귀한 본클럽 회원으로서 국제로타리 승인을 얻어 로타리 정관과 세칙에 정해진 권리와 의무를 다해야 할 회원이 되셨기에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육 칠월 이십칠일 국제로타리 삼육공지구 글로벌 로타리 E클럽 회장 수산 김용기. 네, 박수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늦게 받으셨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가 창립총회하기 전날 입회를 하셔서 창립총회 때 입회를 못 맞춰 드리고 오늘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정우 총재님께서 총지 공색, 공식 방문 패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봉투 나왔어. 박수 크게 쳐.
그게 이제 국제로타리 가입 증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딱 하나뿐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알아이 가입 기념 꼭 잘 클럽에 보관할 수 있기를. 예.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저희
송림 이정우 총재님의 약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정우 총재님께서는 현재 해수어토피아 대표 및 대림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겸임 교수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로타리 경력으로는 부산 소사 로타리 클럽 십삼, 십사 회장을 역임하셨고 십육, 십칠 총재 지역대표, 홈페이지 관리위원장, 아이티위원장, 총재 월신위원, 지구 로타리 아카데미 위원, 인터랙트 위원장 등 많은 지구 중책을 맡아오셨습니다. 특히 십사, 십오 년도에는 총재 특별대표로서 국표유 이클럽을 창립하셨으며 십구, 이십 년도에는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 이십이, 이십삼 총재로 지명받으셨습니다. 국제로타리 재단기여 레벨 삼 육만 육천육백 불 기여 피에이치에스 회원 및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관명장학인이십니다. 금회기 회원 순증강 구백 명과 백오십만 불 재단 기여를 우리 지구 목표로 설정하셨으며 우리 지구를 반석 위에 올려놓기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십니다.
예, 다음은 이정우 총재님의 인사 말씀과 강연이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예, 강의를 하는 못된 버릇이 있어가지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공식 방문하면서 예, 강연을 조금씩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예, 국제로타리 회장이 어떤 분이고 어떤 운영 방침을 하고 또 제가 어떻게 지구 운영 방침을 하다면 우리 워크샵하고 같이 진행돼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봉사의 이상 또는 봉사의 철학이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 모든 로타리 클럽은 건강한 명문 로타리 클럽으로 발전한다. 어떻게든 제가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 큰 원이 있고 가세에 일곱 개의 원이 있습니다. 일곱 개의 원. 칠 대 초점 분야를 상징한다 했습니다. 예. 이게 이제 각각의 사람들은 좀 이해가 되죠. 예. 사람들이 각각 다 틀려요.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다 틀려요. 프로젝트를 완수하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상상하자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분들이 많이 모여서 언론, 이제 기자 이런 것들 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지구 운영 방침입니다. 세 가지 또 얘기할 겁니다. 세 가지. 좀 교육을 하는 교육까지 이제 오 대 위원장을 중심 지금 어떻게 돼 있지? 라고 하면 일 번을 보시면 됩니다. 이 클럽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명문클럽 삼십 퍼센트 계십니다. 클럽 관리위원장님이 아, 이렇게 모든 봉사를 다 쫓아다녀야 되고 국제봉사라면 또 외국도 가셔야 돼요. 그렇죠? 외국도 가셔야 되고 이분이 이제 예, 뭘 전공하셨냐면 예, 끝내려고 했는데 아마 넘어간 것 같은데 장시간 끝까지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제가 너무 고마워서 조그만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큰 건지 조그마한 건지는 열어봐야 알죠.
다음은 우리 해월 우리 신정호 사찰께 사찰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해월 신정구입니다. 여기 총원 저희가 사십이 명인데 어, 삼십일 명 참석해 주셨고 게스트 세 분 참석해 주셔서 총 팔십 퍼센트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그 협찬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어, 회비를 좀 더 많이 내주신 분들은 다음에 우리 공지할 때 그때 올라갈 거고요. 우리 남해 김재승 회원님께서 복지리하고 김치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보호 김태경 회원님하고 광태 정성엽 회원님이 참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도원 김일도 회원님께서 삼겹살 이십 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한길 이면택 회원님께서 술, 소주, 막걸리, 뭐, <laughs> 맥주 다 해주셨고요. 또 제가 한 거는 오늘 소라하고 가리비하고 새우 이렇게 해서, 어, <laughs> 협찬해 주셨, 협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 우리 총재님께서 또 많은 금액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많은 금액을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용희 회장님의 폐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글로벌 로타리 E클럽 총재 공식 방문 및 워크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내일 유튜브에 올라갑니다.